주전 399년 그리스 아테네에서 당시 국가가 숭배하는 신을 섬기지 않는 젊은 청년들을 타락시킨다는 이유로 소크라테스가 재판을 받게 됩니다. 501명의 배심원 중에 361명이 사형을 선고했고 140명만이 무죄를 선언했습니다. 결국 소크라테스는 독약을 먹어야만 하는 사형을 언도받게 된 것이죠. 이때 소크라테스가 악법도 법이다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겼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재판의 이야기입니다. 또 다른 재판도 있습니다. 1633년에 갈릴레이 갈릴레오의 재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재판 이야기지요. 그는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지동설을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당시의 세계관으로 보자면 지구는 가만히 있고 우주, 즉 하늘이 돈다는 천동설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로마 교황청의 종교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갈릴레오는 사형을 피하기 위해서 자신의 주장을 포기하고 피렌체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그때 재판을 마치고 재판정을 나오면서 갈릴레오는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는 말을 남겨서 역사에 남을 유명한 말, 그리고 유명한 재판을 기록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재판들은 분명히 잘못된 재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사 속에서 가장 불의하고 가장 엉터리 재판을 말하라고 한다면 단연코 빌라도의 법정에서 열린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속의 재판이 아니겠습니까? 세계 모든 기독교인들이 신앙 고백을 할 때, 사도신경을 외울 때 거기에 항상 등장하는 인물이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이 빌라도의 잘못된 재판으로 인해서 그 사람은 수천 년이 지난 오늘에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으로 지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빌라도의 법정을 한번 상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법정에 예수님을 고소 고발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선동당한 무지하고 몽매한 많은 백성들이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를 재판하는 빌라도가 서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 여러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을 비난하고 고소하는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정확한 정보를 가지지 못하고 어떤 사람의 말에 넘어가서 잘못이 없는 사람에 대하여 비난하고 동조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엉뚱한 결정을, 그리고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정확하고 바른 판단을 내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엉뚱한 기준을 가지고 잘못된 결정을 함으로써 두고두고 후회를 하는 경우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빌라도의 잘못된 재판을 보면서 혹시 우리도 그런 잘못이나 실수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여러 모면을 살펴보면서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마음과 어떤 모습으로 오늘 이 재판에 임했는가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고소하는 무리들이 나옵니다. 11절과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마태복음 27장은 주님의 고난과 수난의 그런 장입니다. 앞장에서 예수님은 기도하다가 체포되어 이것저것을 끌려다니시며 많은 신문을 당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최고의 의결기구는 산헤드린입니다. 오늘날의 국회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행정도 이곳에서 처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산헤드린이 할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사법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신문만 하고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 예수님을 끌고 왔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로마의 총독이 주재하는 재판에 회부함으로써 예수님을 로마의 반역죄인으로 처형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붙인 가장 중요한 제목이 뭐였냐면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명이었습니다. 그 당시 식민지였던 이 이스라엘에게는 로마의 황제가 임명하지 않은 왕이라면 곧 반역자라고 말하는 것이 맞았습니다. 로마 황제에게 항거하는 반역죄에 해당한다고 예수님을 고발한 것이죠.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렇게 고소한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유대의 장로들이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변호하고 그분의 신변을 보호해야 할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고소를 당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예수님의 제목이 정말 유대인의 왕이었다고 한다면 유대인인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 바리새인들은 도리어 예수님을 보호하고 예수님을 따랐어야만 그것이 맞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상 보면 교회를 해치고 진리를 무너뜨리는 자들이 불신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교회에 다니긴 하나 바른 믿음을 가지지 못했고 세속적인 목회자와 교인들이 교회에 문제를 일으키고 교회로 하여금 큰 시험에 빠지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고소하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다. 우리는 그 고소하는 무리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마는, 그러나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을 수도 있다. 우리가 그러한 함정에, 그런 악한 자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까이 하고 또 그것을 날마다 묵상하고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잘 믿던 사람도 시험에 들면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교회를 해치는 자리에 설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가 될 수도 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절대로 절대로 그런 자리에 서지 않아. 여러분, 장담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모든 문제의 출발점이 될 수도 있고, 내가 한 말 혹은 내가 한 행동 그리고 내가 한 비방이 교회의 이 회오리 바람과 같은 분란을 일으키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 그리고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올바른 자리인가를 날마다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고소하는 무리 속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자리에 서지 않도록 날마다 깨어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무지한 군중들입니다. 20절과 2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는 막상 재판을 해보니 예수님께 그 어떤 죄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그의 아내 동안 밤중에 잠자리에서 꿈자리가 너무나도 사나우니 이 의로운 사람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당신은 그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 관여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탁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었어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나 찝찝하잖아요. 그러니까 풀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선동당하고 매수당한 무지한 백성들은 예수님이 아닌 바라바를 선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빌라도가 생각하기에 예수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또 아무리 또 예수가 잘못했다고 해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하고 병자를 고쳐준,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감동을 주었던 이 사람을 대신해서 어떻게 강도요 살인자인 바라바를 선택할 수가 있을까? 당연히 빌라도의 생각에 예수를 놓아달라고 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군중들의 고함 소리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터져나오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고함치던 사람들이 그새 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쉽게 다른 사람들에게 설득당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잘못된 군중 심리로 전혀 엉뚱한 자리에 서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감성이 풍부하고 감수성이 뛰어납니다. 반면에 서양 사람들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차가우리만큼 이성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감정에 호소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의 감정에 선동을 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넘어가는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전후 사정을 잘 알아보지도 않고 누군가가 선동을 하면 그대로 잘 따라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군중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권하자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라바는 어떤 인물인지 자세히 알아본 후에 결정해도 되는데, 대제사장이 권했으니 틀림없을 거야, 장로들이 결정했으니 옳은 결정이겠지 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그들의 결정이 너무나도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리들에게 되물었습니다. 23절 보십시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도리어 묻습니다. 이 사람이 과연 사형에 당할 만한 그런 무슨 죄가 있느냐, 죄증이 있느냐, 증거가 있느냐라고 외쳤지만, 그러나 백성들은 그 어떤 근거도 제시하지 않고 오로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는 소리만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지금 분명 이 유대인들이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재판이 크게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리들이 더 들으라고 더 큰 소리로 소리 지르기 시작하자 빌라도는 물을 가져다가 손을 씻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라고 말입니다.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 40년이 지났을 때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초토화시켜버리고 맙니다. 그 백성들이 외쳤던 것처럼 이 사람의 피를, 이 사람의 죽음의 책임을 우리에게 돌리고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고 했던 그 유대인들의 말처럼 예루살렘은 정말 학살의 자리, 죽음의 자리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정도로 파괴되고 맙니다. 이때 죽은 사람이 예루살렘에서만 110만 명이 죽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 10만 명에 가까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2000년의 역사 속에서 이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서 유리방황하고 박해를 받았습니다. 가장 비극적인 사건은 우리가 잘 알듯이 2차 대전 때 히틀러에 의한 대량 학살이었습니다. 히틀러는 유럽의 뿌리 깊이 내려오는 반유대주의를 활용해서 600만의 유대인을 학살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빌라도의 재판 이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합리적이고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해야 합니다. 이성적이고 사려 깊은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냥 감정에 욱해서 다른 사람의 선동에 이끌려 군중 심리에 의해서 막말을 쏟아내는 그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노회 서기를 하면서 노회 안에서 여러 교회에서 일어나는 그런 사건들이나 갈등들을 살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호소하기 위해서, 어떤 경우에는 또 고발하기 위해서, 어떤 경우에는 탄원하기 위해서 탄원서를 쓰고 고발장을 쓰고 그러면서 거기다가 성도들이 막 이렇게 서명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그 교회 가서 물어보면 이 서명을 왜 했는지, 어떤 이유에서 서명을 했는지 그 서명한 사람들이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 이름을 적고 사인을 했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리고 어떤 문건에 대하여 사인을 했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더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선동에 무작정 그렇게 쓴 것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남들이 소리치니까 나도 소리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왜 소리를 치는지 알아보고 같이 소리칠 일이라면 같이 소리치고 그렇지 않다면 조용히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하였습니다. 우리 역시도 잘못된 결정에 휩쓸려서 그 군중 심리로 뭔지 잘 알지도 못하고 앞뒤 정황도 모르면서 우리가 고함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잘 살펴보고 뜯어보고 공부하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군중의 자리에 서서는 안 됩니다. 어리석은 선동되어진 군중의 자리에 서는 것은 정말 무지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못 박고 핍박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이 정신을 차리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예수님의 고난의 과정을 보게 되면 빌라도의 비겁한 판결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빌라도는 진리보다 현실에 밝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결국 비겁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손을 씻고 이 피에 대하여 자신은 무죄하다고 할 만큼 비겁한 사람입니다. 과잉된 충성심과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그렇게 했지만 결국 잘못된 판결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빌라도가 손을 씻습니다. 이건 내 책임 아니다라고 말이죠. 그러나 재판의 책임은 항상 재판장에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깟 손을 씻는다고 해서 그 재판에 대한 판결에 대한 책임이 다른 사람에게 옮겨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책임인 것입니다.
자신이 내린 판결에 대해서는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신이 지위를 가지고 내린 결과는, 권위를 가지고 내린 결과는 자신이 책임져야 하는 것입니다. 가정이든 교회든 국가든 모든 지도자는 책임져야 할 자리에서 그 책임을 망각하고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책임을 아랫사람들이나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는 사람은 정말 비겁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혹시 뉴스를 통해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생후 7개월 된 딸을 방치해서 사망에 이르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전말은 우리 모두를 정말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생후 7개월 된 딸을 둔 젊은 부부가 심하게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집을 나가서 친구들하고 PC방에 가서 게임을 하고 지냈고, 엄마는 친구들과 새벽까지 술을 마시며 놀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흘이 흘렀고 집에 돌아와 보니 딸은 이미 숨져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이들 부부는 남편이 혹은 아내가 당연히 아기를 돌볼 것이라고 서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서로 책임을 회피했던 것이죠. 그러다가 어린 딸을 사망에 이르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빌라도도 그랬습니다. 그는 자신만 아니면 된다는 생각으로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하고 빠져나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판결 후에 사마리아에서 반란이 일어났고 많은 사람들이 학살당하는 일이 벌어지자 빌라도는 로마 황제에 의하여 로마로 송환되게 됩니다. 그러다 여러 이유로 인해서 빌라도는 결국 자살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인생을 그렇게 끝내고 말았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빌라도처럼 비겁한 선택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각오로 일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의 가정, 우리가 속한 교회, 우리가 속한 나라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습니까? 빌라도의 재판은 잘못된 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판을 살펴보니 빌라도만 잘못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고소한 고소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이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예수님을 고소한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 더 잘 믿어야 했던 신앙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하게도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 의하여 고소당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내가 어느 자리에 서 있는지 잘 알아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대적하고 고소하는 자리에 서 있는지, 아니면 무지한 군중들처럼 사람들의 선동에 의해서 지금 내가 뭘 하는지도 똑바로 알지도 못하고 내가 휩쓸려 다니고 있는지, 아니면 빌라도와 같이 그 비겁한 자리에 내가 방관하고 그리고 고개 돌리고 눈 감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자리, 우리의 믿음의 자리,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자리를 잘 봐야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올바르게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그러나 영광의 길이며 그리고 영생의 길인 바로 이 길을 우리가 온전히 주님 말씀 붙들고 걸어가시는, 그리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올바른 판단을 하며 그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